안녕하십니까. 주식천리한 도깨비밸류입니다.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휴마시스 오랜만에 리뷰 올려드리는 것 같습니다. 휴마시스는 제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올라왔을 것 같아요. 리뷰를. 제가 휴마시스에 대해서 계속 올려드렸을 때 그대로 따라 하신 분은 득을 많이 보셨을 것이고 제 말대로 안 하신 분은 좀 머리 좀 아픈 상태이거나 그럴 겁니다. 뭐 제 유튜브에 들어오기 전부터 들고 있었으면 어쩔 수가 없죠. 그러나 이것저것 다 떠나서 이제부터 예를 들어서 저는 절대적으로 신규 매수하실 분은 매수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자, 차트를 봐서는 왠지 바닥을 만들고 왼쪽 여기야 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올라가고는 있죠. 자, 차트 흔히 말해 기술적이라고 그러죠. 기술적으로는 좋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좋은데 이 종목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세요. 지금이라도 매수해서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흔히 표현하는 이런 말을 하죠. 밥상에 반찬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굳이 이 반찬을 꼭 먹어야 할까요? 다른 반찬도 많습니다. 이렇게 힌트 드리면 대강 왜 이런 말을 하는지를 알겠죠? 아시다시피 진단키트 관련주잖아요. 코로나 진단키트. 지금도 진단키트 사용은 계속 하고 있습니다. 3분기 실적은 벌써부터 좋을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는 오늘 올려드리는 포인트는 물리신 분들, 물리셨거나 신규 매수하려고 하는 분들은 신규 매수해서 수익 날 수도 있겠지만은 기왕이면 다른 반찬을 먹는 게 낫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자, 3분기 실적은 무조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 여기 한번 보시면 요렇게 보시면 증시, 이거 증권사마다 틀립니다. 저는 구현대증권입니다. 저는 옛날부터 현대증권을 썼기 때문에 이거를 편하게 보는 거고, 이렇게 보시면은 회사명 코드를 휴마시스 칠 수가 있어요. 휴마시스 치면은 10월 달에 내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실적 발표 언제나 보려고 하는 거예요. 10월 달에 없어요. 11월 달에도 없어요. 없는데 이렇게 안 나오는 종목들이 있어요. 안 나오는 종목은 어디 가서 보시냐? 다트에 가서 보세요. 다트. 인터넷에 DART 치면은 기업 공시 뜨는 있습니다. 거기 가서도 보시고, 거기도 없다. 그러면 휴마시스에 직접 전화를 하세요. 아이고, 주식 담당자님 공손하게 얘기하셔야 됩니다. 이 주식 담당자들이 대충대충 물어보면 대답 잘 안 해줍니다.
아이고, 휴마시스 저기 뭐 주식 담당자님이시죠? 예, 그럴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아이고 수고 많으십니다. 예, 3분기 실적 발표 좋은 거라 알겠는데 언제 하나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러면 공손하게 알려줄 겁니다. 공손하게 말을 물어보지 않잖아요. 질문을 그렇게 않잖아요. 조만간 올라갈 겁니다. 날짜를 정확히 안 알려줘요. 그러니까 그거를 잘 들어보시고 휴마시스는 오랜만에 좀 오르긴 오는데 지금 씨젠, 수젠텍, 랩지노믹스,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똑같이 오늘 다 오르고 있어요. 그거는 오늘 왜 간만에 오르느냐? 또 변이가 나왔죠. 변이가 델타 변이에서 또 다른 변이가 나왔다. 그런 뉴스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일시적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해주고 싶은 거는 물리신 분들 있죠. 물리신 분들 지난번에 제가 요때 빠져나오라고 증 아쉬우면은 2만원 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절반이라도 빠져나오고 그런 식으로 말했는데 못 빠져나오신 분들 있을까봐 말을 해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 엄청난 차이죠. 여기서 팔았어도 여기서 또 샀으면은 평균 단가 훅 낮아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주린이 분들은 참 손해보고 팔기가 손이 잘 안 가니까 그게 안 되는 건데, 기회비용이 엄청나게 나갈 수 있어요. 이게 얼마가 걸려서 여기까지 올라갈지 모릅니다. 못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왜냐? 먹는 치료약도 나오고 뭐 하는데, 이 세력들이 여기로 오지 않는다는 거지, 이제는. 응? 진단 키트는 계속 사용을 합니다. 그러나 여기로 세력들이 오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야, 여기도 저쪽도 테마 있고 저쪽도 테마 있는데 기왕이면 걸로 가지 뭐. 응? 치료약까지 나온 상태에서 진단키트로 세력들이 옮겨와서 장난질을 안 한다는 거예요. 이런 건 결국 장난질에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런 거는. 그러기 때문에 요번 상승 랠리가 어떻게 운 좋게 실적 발표하는 날까지 이어져 갖고 어느 정도 올라간다면 실적 발표 상승 구간에서 물량을 줄여서 아쉽지만 물량 줄여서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내는 그런 시스템으로 가셔야지, 이 종목 계속 몰빵 하신 분들 이거 계속 들고 갔다가는 세워라 내워라 하다가 훅 빠질 수도 있고 애매한 주식이에요 이게. 제가 지난번에 오늘 처음 오신 분은 내용은 모르겠지만 제 유튜브에 보시면 휴마시스에 대해서 한 15번 정도 올린 것 같아요. 그러면은 거기에 보시면은 휴마시스는 단기적으로, 단기라는 거는 뭐 하루 이틀이 아니고, 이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진단키트가 갑자기 많이 팔려서 회사 매출이 갑자기 늘어난 회사이기 때문에 이 회사가 롱런할 수 있는 거는 미지수다. 그러니까 판단 잘 하셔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올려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갈 때 대응 못 하신 분들은 이번 상승이 어디까지 갈지 모르죠. 그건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거예요. 제가 이때까지는 이렇게 급등이 나올 거 어느 정도는 제가 유튜브에서 올려드렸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제가 내다봤어요. 제가 내다보는 천리안의 눈으로 내다봤을 때 여기까지는 제가 맞췄습니다. 근데 지금부터는 참 애매한 거예요. 한 번 더 급등 나올 겁니다. 이런 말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여기서는 한 번쯤 급등 나온다고 제가 말을 했는데 급등이 나온 거예요. 근데 지금부터는 누구도 모른다. 어? 누구도 모른다. 그러기 때문에 올라갈 때 그 고점이 어딘지는 모르기 때문에 본인들이 잘 비중 조절을 하면서 조금씩 줄려 나가는 게 좋지 않겠느냐 봅니다. 그런데 지금 줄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많이 빠진 상태니까 어느 정도 올라가더라도 15,000원 위에 16,000원 요 구간부터는 올라갈 때마다 비중을 줄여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5,000, 6,000원까지 꼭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꼭 제가 힌트 드리는 취지를 잘 알아듣고서 관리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신규 매수는 저 같으면 안 한다 그랬어요. 기왕이면 다른 차트상으로 이렇게 바닥권에 있는 종목 많거든요. 그럼 기왕이면 회사 튼튼하고 매출이 몇 년 동안 계속 꾸준하게 일어나는 회사를 택하는 게 낫지. 이 회사를 택하는 것보다는요. 그걸 꼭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휴마시스에 대해서 올려드렸습니다.